임파첸스 외목대 만들기 시작합니다. 삽목에서 키운 애들 중 줄기가 굵은 애로 골랐습니다. 가운데 줄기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잘라주었어요. 외목대로 키울 애는 지지대를 세워서 고정시켜 주었습니다. 잘라낸 애들은 모두 정리를 해서 모종판에 꽂아줍니다. 겨울에도 온도만 맞으면 뿌리를 잘 내립니다. 삽수는 따로 물올림을 하지 않고 미리 물을 주어서 가라앉았던 용토에 꽂아주기만 합니다. 그대로 며칠 두어도 물마름이 없을 거예요. 올겨울에는 색상별로 외목대 만들기에 도전해서 작은 소품들 성공시켜 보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